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아메리카 뉴스입니다. 오늘 세계 노동자의 날 메이데이를 맞아 2천여 명의 노조 회원과 이민자 권익옹호 단체 회원들이 다운타운에서 행진을 펼쳤습니다. 노동자 권익과 불체자 추방 중단을 외친 현장 김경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천여 명의 노동자들이 LA 다운타운 펄싱스퀘어에 웅집했습니다. 오늘 노동절을 맞아 노조와 비영리 단체가 행진을 펼쳤습니다. 5월 1일이면 노동자들이 거리에서 근무 환경 개선과 권익 향상을 요구하는 집회를 갖습니다. 올해 노동자들의 최대 화두는 개선되지 않는 임금 인상입니다. The cost of is 올라야죠. We need to have a livable wage. 근데 그거는 조금씩 조금씩 have a livable wage, you can't have a livable wage. If y 에 u have a l i v a 이 l e wage, you can't h e y w Immigrants and immigrant rights are important, whether you're Latino, whether you're Korean, whether you're Chinese. It's about the human dignity and the human race. And we're here today to send that message into March that we can't forget what mayday is, uh, is about. 많이, 많이 있고, 문제고, Trump administration. 노동자들은 정치인과 워싱턴 D.C.를 향해 노동자와 이민 개혁의 앞장설 정치인을 노동자들의 손으로 뽑겠다며 유권자 등록과 선거 참여를 강조했습니다. So promised, 행진에선 직장 내 미투 캠페인 지지를 외쳤고 연장자들은 노인 아파트 건설을 촉구했습니다. 노동절 집회에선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와 이민단체와의 말다툼도 있었지만 경찰이 도로 주변에 배치돼 무리 없이 행진을 마쳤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